연중 제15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무거성당 주임 최재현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1장 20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수님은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셨지만 회개하지 않은 세 고을, 코라진, 벳사이다, 카파르나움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은 갈릴레아 호수 주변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고 그 중에 이 세 고을이 대표적인 곳이었습니다. 코라진은 복음에 두 번 나오고 나무가 많다는 뜻으로 밀과 올리브 경작을 주로 했습니다. 벳사이다는 고기잡이의 집이라는 뜻으로 어부들의 활동 무대였고 소경이 눈을 뜬 기적과 5,000명을 먹인 기적이 일어난 곳입니다. 카파르나움은 베드로의 집이 있었고 백인대장의 하인과 중풍병자가 낫는 등의 여러 기적이 있었습니다. 세 곳 모두 교통의 요지였고 경제와 종교가 발달했습니다. 갈릴레아 주변에 많은 지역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이 세 고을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셨고 기적도 여러 차례 베풀었으니 이 고을들은 축복을 많이 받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주님의 꾸지람을 듣습니다. 애정과 공을 많이 들여 키운 자녀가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 산다면 부모님이 느끼는 허탈감과 공허함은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고 오늘 예수님도 그 감정을 드러내셨습니다.
많은 말씀을 듣고 기적을 체험하면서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삶의 풍요로움에 안주한 것도 하나의 이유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 세 마을은 갈릴레아 호수 북쪽에 위치해 있으면서 높은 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이 많았고 농사도 잘 되었으며 고기도 많이 잡혀 생활적으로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이처럼 경제적으로도 풍요하고 어려움이 그렇게 없었으니 지금의 삶에 안주했을 것이고 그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마음에 크게 와닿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가끔은 삶의 풍요로움이 하느님을 찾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되고 그것이 하느님의 자리를 대신하기도 합니다. 또 재물과 삶의 풍요가 그 사람을 말해주지 않는데 오히려 사람은 그것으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참 사람다움은 재물보다 하느님과 얼마나 함께하고 영적인 삶을 얼마나 추구하는지에 달려있기에 예수님도 이 지역에 복음을 선포하면서 그들의 삶의 가치를 하느님께로 향하도록 노력하셨을 것입니다. 회개는 가던 발길을 돌려 하느님께로 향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가치관의 변화를 기초로 합니다. 많은 말씀을 듣고 여러 기적을 보아도 내 생각과 삶의 가치관이 변화되지 않으면 말씀과 기적은 남의 일이요 그저 놀라운 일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 삶은 눈앞에 보이는 재화나 풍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선을 향한 발걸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묵상하고 주님 말씀에 더욱 귀 기울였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무거성당 주임 최재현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